그래서 이십육 년도 구월에 이제 아이폰 십팔 라인업 중 하나로 폴더블 폰이 지금 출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이피모건이 애플 아이폰의 이십칠 년 기준에 한 연 천만 대 정도의 판매량을 기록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국내 주식 실시간 정보, 야간 미국 주식 브리핑, 전부 무료. 영상 아래 링크 클릭하고 그로쓰리서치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김주영 연구원입니다. 저희가 이번 주에 다시 또 산업보고서로 왔습니다. 이번 주에 저희가 발간한 산업보고서는 폴더블과 관련된 산업보고서입니다. 폴더블 폰을 말하는 겁니다. 최근에 갤럭시에서 나온 폴더블 폰이 좀 시장에서 생각보다 각광을 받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폴더블 폰 관련 수혜주들의 주가가 좀 움직이는 모습들이 좀 보여졌습니다. 거기에 이제 더해서 이제 애플도 이제 폴더블 폰을 진입한다는 것을 이제 어느 정도 다 알고 있는 사실이 벌어지면서 지금 애플 쪽 수혜주로 지금 들어가냐 마냐 이런 것들을 좀 찾아보고 있는, 어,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어, 그와 관련해서 저희가 좀 정리를 해놨습니다. 뒤에 좀 나오겠지만 또 어느 정도 그 회사에 대한 어, 매출 추정치를 확인을 직접 이제 해봤고요. 지금 관행상으로 나와 있는 것들을 좀 보고서 이렇게 추정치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 한번 보시면서 산업보고서에 대한 내용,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는 폴더블 폰이 지금 다 아시겠지만, 어, 삼성전자 그리고 중국 스마트폰 업체 위주로 폴더블 폰들이 지금 이루어져 있는 상태였습니다. 근데 이 폴더블 폰 시장에 애플이라는 또 새로운 경쟁자가 지금 이십육 년도에, 어, 들어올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육 년도 구월에 이제 아이폰 십팔 라인업 중 하나로 폴더블 폰이 지금 출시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동안 이제 애플이 그 폴더블 폰에 들어오려 했지만 계속 들어오지 않았던 이유는, 어, 좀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보통, 어, 완성도 이슈가 있었습니다. 애플에서 원하는 것은, 어, 폴더블 폰 자체의 주름을 좀 개선을 하고 이 폴더블 폰이 시야 자체에 좀, 어, 어려움이 없을 만한 완성도를 갖췄을 때 그때 좀 폴더블 폰을 내겠다라고 이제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적으로도 좀 중요한 부분들이 많이 좀 이번에 해소가 될 것으로, 기술이 발전하면서 어느 정도 해소가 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지금 애플이 본격적으로 이제는 폴더블 폰을 내겠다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애플이 원했던 거는 폴딩 시즈 두꺼운 부분, 그리고 힌지 완성도 문제, 그리고 디스플레이 주름 문제가 대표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언론에서 추정하는 걸로는 폴더블 폰 아이폰이 지금 지폴드와 유사한 형태로 지금 안으로 접히는 이제 북 스타일 디자인으로 지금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어, 디스플레이 자체는 한 칠 점 팔 인치, 그리고 외부 디스플레이는 오 점 오 인치, 그리고 가격 한 천구백구십구 달러, 그래서 한 한화로 약 이백칠십만 원 정도로 전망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판매량 부분도 그래서 중요합니다. 판매량이 어떻게 나올지 좀 주목이 되고 있는데, 제이피모건이 애플 아이폰의 이십칠 년 기준에 한 연 천만 대 정도의 판매량을 기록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요. 이십구 년도에는 연 판매량 한 사천만 대 중반 정도까지 기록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Z 폴드 이제 플립 처음에 나왔을 때는 우리나라에 이제 올해 최근에 나왔던 Z 폴드랑 Z 플립 세븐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한 백사만 대 정도가 팔려서 어, 기존에 있었던 한 백이만 대를 좀 넘겼고, 전체적으로 인도 그리고 유럽, 그리고 미국에서도 어, Z 폴드에 대한 판매량 자체가 지금 좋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폴더블 폰에 대한 관심도가 완성도가 좀 갖춰지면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애플의 폴더블 폰도 어, 좀 좋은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폴더블 폰 자체가 또 이제 확대가 되는 또 시, 어, 부분이 있는데, 삼성전자가 올해 이제 세 번 접히는 폴더블 폰 이제 갤럭시 Z 트라이폴드를 출시를 할 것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특허를 내, 삼성이 예전에 냈었고요. 이렇게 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세 번 접힐 수 있게 이렇게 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을 해주실 수 있어서 이런 식으로 어, 갤럭시 Z 트라이폴드를 출시를 하고, 그러다 보니까 폴더블 폰 자체가 좀 시장을 한 번 더 성장할 수 있을 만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트라이폴드를 출시를 하려고 지금 예정을 하고 있어서 폴더블 폰 자체가 점점 좀 대중화되고 그리고 확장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장 시장에서 주목이 되고 있는 부분은 아이폰 관련된 애플의 공급망을 가지고 있었던 수-, 업체들이 수혜를 볼지 않을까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어서, 애플이 시장에 정확하게 뭐 내놓은 적은 없습니다. 뭐 누구누구가 수혜를 본다라고 예, 정확히 예, 예정해 놓은 건 없는데, 어느 정도 예상되는 이제 흐름들이 기존에 있었던 공급망에서 큰 변화 없이 그 업체들이 또 수혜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기대가 되고 있어서 그 부분에서 좀 찾고 있는 중이고, 기술력을 우리나라가 또 폴더블 폰에서는 점유율 자체나 아니면 기술력 자체에서도 좀 앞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국내 업체들이 좀 수혜를 볼 가능성이 전체적으로 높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그 해당 업체들을 지금 찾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직접적으로 수혜입을 대상의 업체들은 삼성 디스플레이의 폴더블 오엘이디 관련 부품이나 소재를 납품하는 기업들이다. 그리고 높은 기술력을 갖춘 힌지 납품 기업, 이렇게까지 어, 업체들이 수혜를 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지금 애플 전용 라인까지 지금 만드는 거 봤을 때는 어, 애플의 초기 폴더블 오엘이디 패널을 지금 독점 공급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애플 자체도 워낙 품질 면을 중요시하다 보니까 뭐 비오이나 아니면 다른 디스플레이 패널 업체들도 있기는 합니다만 어, 삼성 디스플레이가 아무래도 완성도 면에서는 좀 점수를 줄 수 있다 보니까 그 부분에서 삼성 디스플레이가 선정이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시장에서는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삼성 자체도 지금 어느 정도 움직임이 있고, 이게 정확히 애플향인지는 좀 더 확인은 하긴 해야 되지만 어 이제 어느 정도 증설 라인을 지금 해놔, 해놓은 상태고요.
해당 라인 capa 자체도 한 육 세대 원장 기준으로 했을 때 삼만 오천 장 규모, 그리고 칠 인치 폴더블 오엘이디 기준에서는 천오백만 정도 어, 나올 것으로 라인이 지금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도에 아이폰 예상 판매량 한 팔백만 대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이걸 좀 비교해 봤을 때 충분히 어느 정도 할 수 있고 앞으로 애플이 나올 만한 판매량 정도도 다 구축을 해놓은 게 아닌가라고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좀 보고 있는 수혜주 업체들을 좀 보자면은 어, 휴대폰 디스플레이 생산 기업, 그리고 연성 회로기판 에프피씨비를 사-, 공급하는 업체들, 그리고 힌지 업체들이 좀 주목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실제로는 이 업체들이 다 그 폴더블 폰이 시장에서 좀 주목을 받고 주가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고, 특히나 힌지 업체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음, 이쪽 업체들이 한번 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이 신규 진입하면서 가장 수혜를 받을 곳으로, 큐가 가장 많이 늘어나는 곳으로 힌지 업체들을 주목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힌지 자체는 내장 힌지 그리고 외장 힌지 이렇게 구분이 되는데, 어, 대표적인 내장 힌지를 하는 업체는 이제 파인엠텍이라는 회사입니다. 파인엠텍 주가가 거의 한 두 배 가까이 올랐는데, 어, 그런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케이에이치바텍은 외장 힌지를 공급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중에서 이제 파인엠텍이 좀 주목이 받는 부분은 이 내장 힌지를 만들고 있는 회사 자체가 우리나라에서는 많지 않고 거의 삼성 디스플레이로 내장 힌지를 만들고 있는 회사는 파인엠텍이 거의, 어, 독점적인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중국 경쟁사도 이제 한 곳을 경쟁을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라인 자체나 아니면 capa 자체도 그걸 감당하기에는 아직은 좀 먼 부분이 있어서, 어, 그 부분을 좀 보시면 되겠고요. 예, 그래서 파인엠텍 한번 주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가 관심 기업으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른 업체 중에서는 폴더블 오엘이디에 들어가는, 어, 유리 자체가 유티지 디스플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ultra thin glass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는데, 이 유티지를 유리를 가공하는 업체들이 좀 수혜를 볼 가능성이 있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가 오엘이디 쪽으로 들어가고 거기에 이제 유리 원장을 공급을 하는 코닝 쪽 협력사인 유티아이, 유티아이는 그 유티지를 가공을 하는 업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 다른 가공 업체인 도우인시스, 최근에 상장한 업체인데 도우인시스도 유티지를 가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이 기업들도 한번 주목해 보시면 수혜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부분은 에프피씨비입니다. 이 디스플레이 자체를 연결하기 위해서 피씨비가 필요한데 이 연성, 그래서 회로기판을 구부릴 수 있는 연성 회로기판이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어, 국내에서는 이 에프피씨비를 만들 수 있는 제조사가 비에이치이고요.
이 비에이치에 관한 내용은 저희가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관심 기업으로 저희가 말씀드리고 있는 것은 비에이치 그리고 파인엠텍인데, 이 비에이치에서 주목하실 만한 부분은 어, 폴더블 아이폰의 오엘이디를 독점 공급하는 이제 삼성 디스플레이의 핵심 협력사이고요. 그러면서도 이 폴더블용 에프피씨비 자체가 타 제품 대비해서 단가가 두 배 이상 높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삼성전자 쪽으로 계속 나오고 있었던 폴더블 출하량들이 애플까지 더해지면서 거기에 단가도 기존에 있었던 태블릿이나 아니면은 다른 오엘이디용 에프피씨비에 비해서 단가가 두 배 이상 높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P와 Q가 동반 성장하는 상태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비에이치 한번 주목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뭐 거기에 더해서 애플 자체가 오엘이디를 위주로 지금 디스플레이를 바꾸려고 합니다. 엘시디 위주의 디스플레이들이 좀 아직은 남아있는데 이제 아이티 기기 자체를 오엘이디로 지금 변화시키려고 하는 움직임이 있어서 이 오엘이디 좀 같이 움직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애플이 폴더블 그리고 태블릿 그리고 노트북 이렇게 앞으로 계속해서 오엘이디 확장이 될 가능성이 있고, 거기에 에프피씨비를 납품을 하는 업체는 비에이치라는 업체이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같이 수혜를 볼 수 있고 외형 성장이 어, 나타나면서 multiple을 끌어올리고 장기적인 성장성을 어, 가져갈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가장 주목받았던 업체죠. 예, 파인엠텍입니다. 이 파인엠텍은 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내장 힌지를 만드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backplate 모듈이라고 보통 이 회사에서는 얘기를 하는데, 어, 파인엠텍에서는 내장 힌지를 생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단기적으로 지금 주가가 좀 올랐던 부분은 성장 모멘텀은 이십오 년도 하반기에 삼성의 폴더블 칠 세대 이제 제품이 출시가 됐고, 그에 따라서 사전 예약 구매가 굉장히 높은 부분이고 출하량 자체도 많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매출 성장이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장기적으로는 이십육 년도에 북미 업체가 어, 폴더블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을 하면서 그에 따라서 Q 자체가 늘어나는 상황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또 trifold 자체도 출시가 됐을 경우에는 어, 힌지가 지금 한 개에서 이, 이루어지던 게 두 배로 이제 늘어나면서 수요 창출이 가능한 부분도 P와 그리고 Q가 동시에 성장할 수 있을 만한 상황이고, 재작년에는 적자에서 흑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수준에 어, 있었는데 어느 정도 안정적인 수익성을 갖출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좀 매출을 좀 추정해 보자면은 가장 어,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로 봤을 때는 지금 애플 출하량 자체가 팔백만 대 정도 점유율에서 오십 퍼센트를 가져간다면은 힌지가 한 십이만 원 정도로 예상을 하고 한다면은 한 사천팔백억 나올 것 같은데, bull case로 봤을 때 좀 공격적으로 본다면은 거기에 칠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거기에 십사만 원 정도를 넣었을 때 한 칠천팔백억 원까지도 기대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추정을 했습니다. 어, 이 부분은 회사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희가 좀 업계 관행이나 아니면 업계에서 어느 정도 가격대 그리고 그냥 점유율을 어느 정도 가정치를 넣어서 추정을 했다 보니까 이건 틀릴 수 있다는 부분은 항상 생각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폴더블 폰에 관한 산업에 대한 설명을 좀 말씀을 드렸고요. 애플 폴더블폰 출하량이나 아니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파인엠텍의 가정치 자체는 좀 틀릴 만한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틀릴 수 있다는 것을 감안을 하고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참고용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직 애플 자체도 공급망 자체가 좀 확정된 것도 아니고 애플 자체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이제 상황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주목하시면서 실제로 한번 투자 판단에 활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